성경 봉독하겠습니다. 요한복음 21장입니다. 1절부터 11절까지 말씀 함께 우리 합독하겠습니다. 1절의 말씀부터 합독하십니다. 그 후에 예수께서 디베랴 호수에서 또 제자들에게 자기를 나타내셨으니 나타내신 일은 이러하니라. 시몬 베드로와 디두모라 하는 도마와 갈릴리 가나 사람 나다나엘과 세베대의 아들들과 또 다른 제자 둘이 함께 있더니 시몬 베드로가 나는 물고기 잡으러 가노라 하니 그들이 우리도 함께 가겠다 하고 나가서 배에 올랐으나 그날 밤에 아무것도 잡지 못하였더니 날이 새어갈 때에 예수께서 바닷가에 서셨으나 제자들이 예수이신 줄 알지 못하는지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얘들아 너희에게 고기가 있느냐? 대답하되 없나이다. 이르시되 그물을 배 오른편에 던지라. 그리하면 잡으리라 하시니 이에 던졌더니 물고기가 많아 그물을 들 수 없더라. 예수께서 사랑하시는 그 제자가 베드로에게 이르되 주님이시라 하니 시몬 베드로가 벗고 있다가 주님이라 하는 말을 듣고 겉옷을 두른 후에 바다로 뛰어내리더라. 제자들은 육지에서 거리가 불과 한 50칸쯤 되므로 작은 배를 타고 물고기 든 그물을 끌고 와서 육지에 올라보니 숯불이 있는데 그 위에 생선이 놓였고 떡도 있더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지금 잡은 생선을 좀 가져오라 하시니 시몬 베드로가 올라가서 그물을 육지에 끌어올리니 가득히 찬 큰 물고기가 153마리라. 이같이 많으나 그물이 찢어지지 아니하였더라. 아멘. 153의 기적을 경험합시다 하는 주제로 말씀을 드립니다. 할렐루야. 아멘. 옆분과 인사하겠습니다. 153의 기적을 경험합시다. 지난 3월 31일은 부활주일이었습니다. 오후 예배는 우리 대구 스타디움에서 깨어나라 생명의 빛으로 라고 하는 주제로 대구의 1600교회와 경산의 150교회가 연합하여 예배를 드렸습니다.
대기총에서는 다음 주에 이제 폐단식을 하자 그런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부활은 예배를 통해서 이제 우리의 삶에 적용시켜야 하는 겁니다. 1년에 단 한 번의 행사나 이벤트로 끝나서는 안 되는 겁니다. 다시 말하면 부활이 우리의 삶이 되어야 하는 겁니다. 부활의 주님과 날마다 동행할 때 진정한 부활의 의미를 우리의 삶 가운데 찾을 수 있는 겁니다. 누가복음 24장에 보니까 엠마오로 가는 두 제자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이들은 예수님이 부활하신 주일 저녁입니다. 두 제자가 고향으로 갑니다. 예루살렘에서 엠마오까지 거리는 약 10km 정도가 됩니다. 두 사람이 길을 가게 됩니다. 하는 얘기가 무엇이겠습니까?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셨다는 겁니다. 우리의 이제 희망은 끝났습니다. 어떻게 살까? 이런 근심, 걱정, 염려를 가지고 낙향하고 있게 됩니다. 그때 두 제자의 길에 갑자기 낯선 사람이 동행하기를 시작을 하는 겁니다. 오랜 길을 가는 동안 이 길동무와 함께 이야기를 했지만 그분이 부활하신 예수님인 줄 몰랐습니다. 엠마오에 도착을 하고 한 집에 들어가 식사를 하는데 예수님께서 떡을 떼어서 하나님께 감사 기도를 하시고 제자들에게 주셨다 그랬습니다. 두 제자가 떡을 받으면서 그들의 눈이 밝아지게 되는 겁니다. 그때 길에서 우리와 함께 대화를 나누셨던 분이 바로 부활의 주님이셨구나 깨닫게 됩니다. 두 제자는 그 밤에 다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게 되었던 겁니다. 낙심한 두 제자, 그 안에 희망을 불러주시고 소망을 불러일으켜 주셔서 제자로 살게 하신 원동력이 어디에 있을까? 절망을 희망으로 바꾼 그 비결이 어디에 있을까라고 하는 겁니다. 바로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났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아마 이 두 제자는 남은 여생 부활의 증인으로 살아가게 되었던 겁니다. 이것이 바로 부활을 경험한 사람들의 삶의 모습이라고 하는 겁니다. 질문합니다. 지금 여러분은 부활하신 주님과 함께 동행하고 계십니까? 오늘 본문에 보니까 부활하신 주님이 세 번째 나타나셨다 그랬습니다.
부활하신 주님 어디에 나타나셨습니까? 제가 1부 때 계속 이렇게 질문을 하니까 아무도 모르시더라고요. 성경을 우리가 다 읽었는데 어디 나타나셨습니까? 디베랴 호수입니다. 이 호수가 너무 크기 때문에 갈릴리 바다 이렇게 부르기도 하는 겁니다. 그 장소에 몇 명의 제자들이 있었습니까? 어떻게 그렇게 잘 아십니까? 그 제자의 이름 여러분 한번 대보시기 바랍니다. 베드로가 있었고, 의심 많은 도마가 있었고, 또 하나 나다나엘이 있었고, 세베대의 두 아들 누굽니까? 야고보와 요한이 있었고, 또 두 제자가 있었습니다. 누구일 것 같습니까? 베드로의 동생이었던 안드레와 나다나엘을 전도했던 빌립, 이렇게 7명의 제자들이 갈릴리에 있었던 겁니다. 베드로가 이야기합니다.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뭐라고 이야기하죠? 나 물고기 잡으러 간다 그랬습니다. 그랬더니 제자들이 우리도 함께 갑시다 그래서 배에 올라타게 되었던 겁니다. 자, 지금 예수님 이제 이전까지의 상황을 쭉 이렇게 돌아보면 이 주님의 제자들은 부활하신 주님을 두 번 만났습니다. 한 번은 어딥니까? 마가의 다락방에서 문을 꽁꽁 걸어 잠고 있을 때 주님이 그들 가운데 나타나십니다. 두려운 제자들을 향해서 평강이 있을지어다 그렇게 선포하십니다. 못자국 난 손과 창자국이 난 옆구리를 그들에게 보여주십니다. 나는 유령이 아니고 예수 그리스도다. 그러면서 그들에게 숨을 내쉽니다. 그러면서 성령을 받으라 그렇게 말씀합니다. 더 이상 유대인들 두려워하지 말고 방문 밖으로 뛰어나가라는 겁니다. 성령 받아서 주님의 제자로 살고 부활의 증인으로 살아야지 왜 숨어 있느냐라고 하는 겁니다. 자, 8일 후에 주님은 제자들에게 또 나타나십니다. 그때 의심 많은 도마가 그 자리에 있었던 겁니다. 도마를 겨냥해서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내 손을 내밀어라 그랬습니다. 내 손에 못자국, 내 옆구리에 창자국, 내 손을 넣어보라 그랬습니다. 그리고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는 자가 되라. 그러면서 한마디 더 하시는 겁니다. 너는 나를 본고로 믿느냐? 보지 않고 믿는 자가 복이 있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여러분, 이 예수님의 말씀의 의미를 우리가 깊이 조금 이해를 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부활하신 예수님은 이제 얼마 안 있어 승천하시게 됩니다. 그러면 제자들의 눈으로 예수님을 볼 수 없는 겁니다. 얼마나 두렵고 떨리겠습니까? 지난 3년 동안 함께했던 예수님인데.
이제는 너희가 육신의 눈으로 나를 보지 못해도 믿음의 눈으로 나를 보라고 하는 겁니다. 내가 너희 곁에 함께 있다. 너희와 동행하겠다. 임마누엘의 축복을 말씀해 주고 있는 겁니다. 이거 믿으라고 하는 겁니다. 이렇게 7명의 제자들은 부활하신 주님을 두 번 만납니다. 많은 대화를 나누기도 했던 겁니다. 그러면 7명의 제자들, 여러분 성령 받았습니다. 갈릴리에서 이제 예수님 다시 사셨습니다. 부활의 복음을 외쳐야 하는 거, 이게 당연한 건데 오늘 제자들은 어디로 갑니까? 거리로 마을로 전도지를 가지고 돌아다니는 것이 아니라 배를 타고 물고기를 잡으러 갔다고 하는 겁니다. 왜 이렇게 되었을까? 이렇게 생각해 보니까 아마 이럴 것 같습니다. 제자들은 눈앞에 예수님이 보이게 되면 주님을 위해서 내가 목숨이라도 던질 것 같은, 내가 주님을 위하여 죽겠습니다. 베드로가 여러분 그렇게 외치지 않았습니까? 근데 지금 제자들의 눈에는 예수님이 보였다 안 보였다 합니다. 또 언제 예수님 부활하신 주님이 나타나실지도 모르는 겁니다. 지난 3년은 예수님께서 자신들의 필요를 채워주셨는데 지금은 그 부활하신 주님이 지금 늘 내 곁에 계시지 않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 생계의 문제에 직면하게 되었던 겁니다. 이제는 예수님이 안 계시는데 뭘 먹고 사나? 가장으로서의 아버지로서의 책임도 여러분 져야 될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사명을 다 내려놓고 베드로와 함께한 6명의 제자들은 이제 배를 타고 물고기를 잡으러 가게 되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 갈릴리 바다에서는 밤에 고기를 잡게 됩니다. 자, 7명의 제자들은 거의 어부 출신들입니다. 어부의 아들로 태어난 제자들도 있었던 겁니다. 그런데 오늘 성경에 보니까 밤새도록 아무것도 잡지 못했다 그랬습니다. 왜 그랬을까? 여러분, 누가복음 5장에 보니까 오늘 본문에 나오는 사건과 너무 유사한 장면이 나옵니다. 그때는 예수님께서 이 제자들을 부르시기 전입니다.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이 이제 어부니까 밤에 고기를 잡으러 갑니다. 그때도 밤새도록 고기를 잡았는데 한 마리도 잡지 못하는 겁니다. 새벽녘에 이제 배를 육지에 대고 그물을 정돈을 합니다. 왜? 내일 이제 출항을 기약을 하는 겁니다. 그때 예수님 베드로를 향해서 이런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려라 그랬습니다. 그때 베드로가 여러분 뭐라고 한지 아십니까? 선생님, 우리 밤이 맞도록 수고하였지만 얻은 것이 없습니다. 하지만 말씀에 의지하여 내가 그물을 내리겠습니다. 그랬습니다. 베드로의 경험상으로 보면 지금 새벽입니다. 고기 잡을 때가 아닙니다. 그런데 베드로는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합니다. 그분이 예수님인 줄도 여러분 몰랐다는 겁니다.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립니다. 갑자기 그물이 팽팽해지게 됩니다. 얼마나 고기를 많이 잡았던지 그물이 찢어지기 직전이었다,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다른 배에 탄 어부들을 부릅니다. 그러면서 그물을 함께 잡아당겼던 겁니다. 그때 베드로가 예수님 앞에 엎드립니다. 나는 죄인입니다. 나를 떠나소서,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때 베드로를 향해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겁니다. 너 이제부터 고기 잡지 말고 사람 낚는 어부가 되라, 그렇게 말씀합니다. 그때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이 그물과 배를 버려두고 예수님을 따라갔다 그랬습니다. 오늘 3년 전에 일어나 요한복음 21장에 나오는 이 사건이 너무나 여러분 똑같습니다. 이 사건이 우리에게 주는 교훈이 무엇일까라고 하는 겁니다. 우리는 누가복음 5장과 오늘 본문에 나오는 말씀을 통해서 왜 제자들이 실패했을까? 밤새도록 노력을 했는데 아무런 결과가 왜 나타나지 않았을까라고 하는 겁니다. 실패의 공통점을 찾아야 되는 겁니다. 그게 뭡니까? 예수님과 상관없이 열심을 냈다는 겁니다. 주님과 관계없는 우리의 모든 일들, 아무리 우리가 열심을 여러분 한다고 해도 그 결과를 보니까 빈 그물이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누가 실패합니까? 주님이 도와주시지 않으면 실패하는 겁니다. 왠지 아십니까? 하나님께서는 세상과 주관하시고 여러분의 삶 속에서 들어가서서 일일이 여러분의 삶을 간섭하시기 때문에 여러분 그런 겁니다. 요한복음 1장에 보니까 하나님이 요나에게 말씀합니다. 저 큰 성읍 니느웨에 가서 복음을 전하라 그랬습니다. 요나가 싫습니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욥바 항구에 가서 다시스로 가는 배를 타게 됩니다. 정반대로 가는 방향입니다. 그리고 의도적으로 요나는 배 밑으로 내려가게 됩니다. 잠을 자기를 시작을 합니다. 근데 여러분, 요나가 탄 배에 큰 광풍이 일어났다 그랬습니다. 성경을 보니까 이게 우연히 일어났나? 바다에는 파도가 일어나니까. 그런데 성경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큰 바람을 바다 위에 내리셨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바다 가운데 큰 폭풍이 일어나게 하셨다, 그렇게 말씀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창조하셨기 때문에 바람과 파도와 파도를 지금 컨트롤하고 계시는 겁니다.
하나님은 아주 정확한 때에 또 일하시고 계시는 겁니다. 사공들이 요나를 배 밖으로 던지게 됩니다. 그때 큰 물고기를 준비하셔서 요나를 또 삼키게 하시는 겁니다. 3일 후에 요나가 이제 육지에 토해지게 되면 어디로 갑니까? 니느웨에서 가서 복음을 전하게 되는 겁니다. 바다에 큰 광풍이 일어나는 거 우연도 아닙니다. 큰 물고기를 하나님이 준비하신 것도 우연이 아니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열왕기상 17장에 보니까 엘리야의 이야기가 나오는데 당시 가뭄이 굉장히 심했습니다. 하나님이 엘리야에게 너 그릿 시냇가로 가라 그랬습니다. 먹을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런데 성경에 보니까 하나님께서 까마귀에게 말씀하는 겁니다. 떡과 고기를 엘리야에게 조금 배달을 좀 해주라 그랬습니다. 성경에 보니까 아침과 저녁으로 까마귀가 떡과 고기를 엘리야에게 주었다는 겁니다. 가뭄으로 인하여 먹을 것이 없었는데 하나님은 하늘의 새를 통해서 엘리야를 먹이셨다는 겁니다. 제자들 밤새도록 물고기 잡지 못한 거, 이거 우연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물고기 떼를 조금 약간 비껴 놓으신 것 같습니다. 왜 그랬을까? 이렇게 보니까 제자들이 부활의 주님을 만나게 하기 위함이었던 겁니다. 오늘 4절에 보니까 날이 새어갈 때 예수께서 바닷가에 서셨다 그랬는데 제자들은 알지 못했다 그랬습니다. 이 말씀을 좀 깊이 묵상해 보았던 겁니다. 그러면 예수님은 제자들이 밤새도록 물고기를 잡을 때 어디에 계셨을까? 저는 아마 갈릴리 해변에서 그들이 물고기 잡는 것을 쭉 지켜보고 계셨을 겁니다. 날이 새도 한 마리도 못 잡습니다. 얼마나 허탈하고 여러분 지치겠습니까? 그때 예수님 제자들 향해서 뭐라고 부른지 아십니까? 얘들아 그렇게 부릅니다. 영어 성경에 보니까 프렌즈로 되어 있습니다. 친구들이여 이렇게 물어봅니다. 너희에게 고기가 있느냐 그랬더니 제자들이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No 그랬습니다. 없습니다. 주님 말씀합니다. 그물을 배 오른편에 던져라 그렇게 말씀합니다. 왜 왼편도 아니고 오른편일까? 왜 앞편이 아니고 뒤편일까? 여러분, 왜 오른편일까를 생각해 보니까 성경에 보니까 오른편이라고 하는 단어가 제법 많이 나옵니다. 마태복음 25장에 보니까 양과 염소를 이렇게 쭉 갈라놓는데 여러분, 양은 오른편에 세우고 염소는 왼편에 세우게 됩니다. 그때 주님이 오른편에 있는 양들을 향해서 이런 말씀을 합니다. 내 아버지께 복을 받은 자여, 이제 와서 창세로부터 너희를 위하여 준비한 이 나라를 차지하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왼편에 있는 자들에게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저주받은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그랬습니다. 여러분, 오른편은 어디입니까? 복을 받은 사람들이 있어야 할 그런 자리라고 하는 겁니다. 전도서 10장 2절에 보니까 지혜자의 마음은 오른편에 있고 우매자의 마음은 왼편에 있다 그랬습니다. 여러분, 지혜자는 누굽니까? 하나님을 아는 사람. 왜? 지혜의 근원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럽니다. 그래서 지혜자가 서 있는 자리는 늘 하나님의 자리, 오른편에 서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시편 16편 11절에 보니까 주의 우편에는 영원한 즐거움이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오른편, 왼편, 왼편, 오른편. 여러분, 우리는 어디에 서야 할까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셔야 하는 겁니다. 오른편은 주님의 자리입니다. 복을 받을 사람의 자리이고 주께서 말씀하시면 순종하는 자리입니다. 오늘 7명의 제자들 그물 오른편으로 던집니다. 물고기가 많아 그물을 들 수 없었다, 그렇게 소개합니다. 자, 이 사건을 통해서 제자들은 누구를 생각해냈을까라고 하는 겁니다. 예수님일 겁니다. 3년 전의 사건과 똑같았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근데 아무도 저 자신들에게 말하고 오른편에 가서 그물을 내리라고 하셨던 분이 예수님인 줄 몰랐습니다. 단 한 제자가 알았습니다. 7절에 보니까 예수님께 사랑하시는 제자 누굽니까? 요한입니다. 요한은 베드로를 향해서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주님이시다 그랬습니다. 그때 베드로가 겉옷을 이렇게 둘러 입고 바다로 뛰어내려서 예수님께 수영을 해서 갑니다. 지금 베드로와 예수님과의 거리가 어느 정도 될까 보니까 한 50칸쯤 되었다 그랬습니다. 공동 번역에 보면 200규빗 정도 나옵니다. 한 규빗이 45cm니까 200규빗 하면 한 90m가 되는 겁니다. 베드로가 열심히 헤엄을 쳐가지고 예수님께 여러분 가는 장면을 한번 여러분 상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런 제자를 위해서 여러분 예수님 뭐하고 계십니까? 해변에 숯불을 피워가지고 거기에 생선과 떡을 지금 굽고 계신 겁니다. 밤새도록 고기 잡느라고 얼마나 허기지고 배고팠을까. 제자들을 사랑하는 그 마음으로 여러분 조식을 준비하고 계셨다는 겁니다. 예수님은 의도적으로 말씀합니다. 지금 잡은 고기 가지고 와라 그랬습니다. 베드로가 그물을 육지에 올려놓고 아마 한 마리씩 센 것 같습니다. 몇 마리입니까?
153마리입니다. 모나미 볼판에 보니까 153이라고 하는 게 있어서 우리가 설교할 때마다 늘 153, 153 이야기를 하는데 153의 의미는 뭡니까? 그물에 가득한 고기, 하나님의 풍성한 축복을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런데 11절 마지막 절 보니까 그물이 찢어지지 아니하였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아무리 하나님의 큰 축복을 받아도 우리의 삶의 그물이 찢어지고 깨지게 되면 하나님의 축복은 다 그쪽으로 다 빠지게 여러분 되는 겁니다. 아무리 사업이 잘 되면 못합니까? 우리의 건강의 그물이 만약에 찢어지면 여러분 어떻게 됩니까? 세상에 아무리 성공하고 출세하면 뭐합니까? 믿음의 그물이 여러분 찢어졌는데 말입니다. 여러분의 그물이 찢어지지 않는, 그래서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을 가득 담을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12절에 보니까 예수님은 제자를 향해서 와서 조반을 먹으라 그렇게 말씀합니다. 여러분, 그 뒷절에 우리가 읽지 않았지만 보면 예수님께서 떡과 생선을 구워다가 제자들에게 막 주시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때 제자들은 예수님의 손에 있는 못자국을 보게 되었을 겁니다. 그 못자국을 보면서 제자들은 지금 조반을 먹지 못했을 겁니다. 여러분, 왜입니까? 예수님께 미안한 생각이 자꾸 떠오르는 겁니다. 예수님 로마 군인들에게 체포되었을 때 제자들, 7명의 제자들 다 도망갔습니다. 예수님 갈보리 언덕에서 십자가에 달리실 때 얼마나 고통스럽겠습니까? 그 자리에 누군가는 있어야 되는데 요한 외에는 아무도 없습니다. 어디가 다 숨어 있었던 겁니다. 예수님 금요일 오후 3시에 운명하십니다. 안식일이 2시간밖에 안 남았는데 장례 치러야 됩니다. 여인들이 있습니다. 그때 누가 나타납니까? 아리마대 요셉과 니고데모가 나타납니다. 두 사람이 예수님의 장례를 치르는 겁니다. 여러분, 이 장례 누가 치러야 되는 겁니까? 예수님 제자들 아닙니까? 다 도망가지고 숨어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조식을 앞에 놓고 음식을 먹으려고 하는데 이게 목구멍으로 넘어가지 않은 겁니다. 다들 눈물이 글썽글썽 거리는 겁니다. 베드로는 더 부끄러웠습니다. 왜? 예수님이 펴놓은 숯불을 보면서 얼마 전에 있었던 자신이 예수님을 부인했던 그 일들이 떠올랐기 때문에 여러분 그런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오늘 성경에 보니까 아무 말씀도 안 하시는 겁니다. 사랑의 식탁으로 제자들을 잘 먹이셨다라고 하는 겁니다. 주님이 베푸신 이 식탁은 사랑과 용서의 식탁이다. 저는 이렇게 좀 정의하고 싶습니다. 사람도 누군가를 잘못하면 끊임없이 비난하고 공격을 하게 됩니다. 하지만 주님은 자신을 배신하고 의심한 제자들, 자기가 고난당할 때 다 떠난 제자들, 그 제자들을 식탁으로 여러분 다 초청하시는 겁니다. 그러면서 사랑의 떡을 주고 사랑의 물고기를 그들에게 입에 먹여 주시는 겁니다. 밥 한 끼 하면서 제자들과 예수님과의 섭섭한 감정을 다 풀어내시는 과정이 나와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혹시 우리가 여러분 가정적으로 가족 사이에 불편한 분도 있을 것이고, 교회 내에 또 교인들 간에 좀 불편한 분들도 있을 겁니다. 과거에 나에게 상처를 주었던 그 누군가 반드시 여러분 있을 겁니다. 오늘 예배 마치고 여러분 전화하셔서 오늘 저녁에 만찬 한번 하자 이렇게 말씀하셔서 한번 식사 한번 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사람이 변화되는 것은 지적한다고 변화되지 않습니다. 또 법으로도 사람이 변화되지 않습니다. 법을 세게 만들면 범죄가 줄어들 것 같은데 여러분 그렇지 않다라고 하는 겁니다. 세상은 사랑과 용서로 다스려지는 겁니다. 결론입니다. 부활하신 주님, 세 번째로 제자들을 찾아다니셨습니다. 숨어있는 제자들 찾아내서 그곳에 가시기도 하고, 의심 많은 제자 그 도마를 향해서 가시기도 하고, 엠마오의 두 제자, 절망했던 그 제자를 향해서 다시 한번 사명을 주시기도 하셨던 겁니다. 갈릴리 바다, 고기 한 마리도 못 잡았습니다. 참 기적 아닌 기적일 겁니다. 그들에게 다시 또 풍성한 또 그물의 또 열매를 여러분 주셨던 겁니다. 제자들이 실패할 때마다, 낙심할 때마다 주님은 찾아가셔서 그들을 성공으로 이끄시게 되는 겁니다. 또한 주님은 사람과의 불편한 곳에 또 찾아가시는 겁니다. 당신이 사랑의 식탁을 제자들에게 베푸셨던 것처럼 밥 한 끼 하면서 관계를 좀 회복하라고 우리 가운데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이처럼 부활은 주님이 우리를 이렇게 찾아오시는 겁니다. 아마 다음 부활절 때까지 계속해서 주님이 저와 여러분들을 여러분 찾아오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여러분의 삶의 현장에 오늘 153의 풍성한 기적과 축복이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하나님, 부활하신 주님, 이 시간 이 자리에 찾아오시고 우리의 마음 속에 들어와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용기도 주시고 담대함도 주시고 복음의 증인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 주시옵소서. 그리고 우리가 주님의 말씀에 늘 귀 기울여 순종하게 하여 주셔서 우리의 삶에 153의 기적을 늘 경험하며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